엘지헬로비전 원주 오픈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립니다. 신개념 토크놀이터 오픈토크 정윤아입니다. 이번 시간 주인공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주에서 댄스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안무가 진현승입니다.
One, I put you first. Two of everything you deserve. Three wishes, please. Get you diamonds, rub your feet, name it. Don't need no special occasion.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저희 오픈토크에 이렇게 안무가, 댄서분이 처음 오셔서 그런데 댄서나 안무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댄서 말 그대로 이제 백업 댄서 같은 경우는 가수들 이제 뒤에서 춤을 추는 댄서를 백업 댄서라고 하고요. 안무가는 가수들한테 안무를 짜주고 뭐 시안을 한다거나 만들어주는 그 안무를 만드는 직업을 안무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연예인들 안무도 직접 짜주시고 하는 것도 하세요?
네, 그렇기도 하고요. 그 거의 이제 뭐 시안을 짠다거나 아니면 연예인들 안무를 만들어서 그 무대에 어떻게 안무가 나오게끔 하는 그런 작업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함께 하셨겠어요?
그쵸. 그래도 많이 보고 많이 이제 무대도 하고,
함께한 연예인들 어떤 분이 있을까요?
일단 임영웅, 네, 지, 지금도 하고 있고, 영, 그리고 뭐 제이와이피의 스트레이키즈, 투모로우바이투게더라고 그 하이브에 계신 분들이랑 유병재, 양세형, 뭐 박성광, 뭐 개그맨 이상준, 구준엽, 음, 박상민, 박미경, 울랄라 세션, 뭐 강남 같이 했었고.
근데 그러면 트로트 가수, 아이돌, 배우 뭐 이렇게 다 통틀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럼 차이점도 클 것 같은데요?
그쵸. 일단은 보통 개그맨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에- 기획적인 걸 많이 하세요. 뭐 연예대상이라든가 아니면 뭐, 뭐 방송 아는 형님이라든가 전지적 참견 시점 이런 데 순간적으로 나왔을 때 그때 기획적으로 많이 하시고, 아이돌이나 이제 가수분들은 콘서트라든가 아니면 연말 무대 뭐 마마라든가 엠엠엠 그런 거 그런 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보통 한 무대 할 때 어느 정도 준비를 하나요?
네. 뭐 한 무대 만약 곡이 하나다 하면은 저희 이틀 정도 하고 있어요.
그럼 그 사이에 다 외우는 건가요? 짜고?
예, 처음 연습이 들어가고 보통 그날 다 이제 외워요. 뭐 한 세네 시간 동안 다 외우고 그날 완벽하게 영상까지 시안을 촬영하고 그다음 바로 방송날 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 같은 것 안 나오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 혹시 무대나 이런 데서 실수를 한 적이 있으신가요?
네. 많죠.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티나게 실수를 하진 않고, 아, 그냥 일반인 분들은 보면은 모르는데 아는 사람들만 알 수 있게끔 실수를 하고 티나게 실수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좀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마마 아시죠? 마마, 스트레이키즈 마마 공연 딱 스탠바이 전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가 원래 횃불을 들고 하는 퍼포먼스가 있었는데 이제 가스를 이용해서 횃불이 나오는 퍼포먼스였어요. 근데 그 하기 전에 이렇게 뭐 빨리 돌려가지고 불에 붙여야 되는 상황인데 한 삼십 명 정도가, 근데 제가 그걸 좀 잘해서 이거를 돌려서 하는 걸 보여준 애들, 사람들한테 보여줘서 이렇게 하는 거다 했는데 그때 어, 다른 횃불을 주셨어요. 제가 쓰던 거 말고. 그래서 이걸로 돌리는데 이게 불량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횃불이 순간적으로 불이 이렇게 확 하면서 제가 이 투구를 쓰고 있었는데 빨간색 깃털이 있었는데 그게 다 타고 불이 이렇게 붙고 불도 이렇게 가스가 흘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불이 있었는데 화상을 입은 건 아니고요. 그냥 화상 입기 전에 제가 떨어뜨렸죠. 그래서 불이 확 이렇게 돼서 소화기는 다 들고 계셨으니까 바로 처치를 하고 다친 건 없는데 그때 엄청 순간적으로 당황을 해가지고. 네.
그게 녹화 무대였던 건가요?
네, 그, 그때가 코로나 때여가지고 생방송 이런 건 아니고 녹화로 이루어져서 그 횃불을 빼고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 불행 중 다행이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때 팀장이었던 형이 너가 우리 살렸다고 하면서 <laughs> 분명 방송 사고가 있을 수 있, 있던 거라.
음,
네.
맞아, 너무 다행이에요, 안 다치셔서.
그쵸, 맞아요. 네.
그럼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마음을 오픈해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엑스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네.
오픈된 마인드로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춤은 타고난 것이다. 하나, 둘, 셋.
X. 네.
어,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춤은 노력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춤은 뭐 노래나 이런 거는 타고나서 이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목소리나 발성적인 면에서 춤은 그냥 노력을 정말 자기가 열심히 하고 기본기 이런 거 열심히 하면은 그냥 타고난 게 없어도 타고난 게 생겨요. 아, 내가 이런 게 타고났었구나 라고 느낄 정도로 빠른 시간 안에 예를 들어서 뭐 춤을 처음 시작했는데 내가 일 년 동안 열심히 하면은 그냥 댄서들처럼 정말 움직일 수 있고 누구나 아, 이 사람 댄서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춤을 잘 춰질 수 있는 게 춤이기 때문에 타고난 것보다 그냥 노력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춤.
근데 이게 보통 단계에서 잘 출 수는 있는데 몸치는 조금 타고난 것 같긴 하거든요.
음, 그 제가 몸치였기 때문에 네.
아,
그 물론 자, 처음부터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길게 봤을 때는 몸치였던 분들이 오히려 나중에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노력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아, 나 잘하니까 이 정도만 해도 돼라는 게 있지만 처음부터 잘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내가 남들보다 이만큼 해야 어, 저 사람만큼 할 수 있어라는 게 몸에 배어 있어서 항상 노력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춤추시는 분들 중에 노력형으로 잘 추시게 된 분들이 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 같은 몸치도 가면 좀 잘 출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노력을 하면 그만큼 시간 투자를 하고 거울을 얼마나 많이 보느냐에 따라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얼만큼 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발을 빼시면 <laughs> 네, 못 춥니다.
아나운서님이. 네.
<laughs> 어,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댄서들도 몸 관리를 한다.
아,
하나, 둘, 셋.
오, 네.
몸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네.
춤을 추면 사실 관리가 되지 않나요?
그렇죠. 그 연습하면서 이게 춤을 추면은 관리가 되는데 따로 웨이트 훈련이나 뭐 체력 훈련을 따로 하면서 큰 무대에 갔을 때 엄청 큰 멋지고 빠르고 큰 동작을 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웨이트 훈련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견딜 수 없거든요.
아,
그리고 저희가 얼만큼 이제 무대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냐면 새벽 연습이라고 거의 뭐 밤 열두 시나 열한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연습을 해요. 그러면은 웨이트에서 체력을 키우지 않고서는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그렇게 몸 관리를 따로 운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몸 항상 날씬한 몸을 유지하고 계시겠네요?
저는 지금 살이 좀 쪘는데, 네, 살이 좀 찐 상태인데 최대한 노력은 하고 있어요. 네.
듣기로는 이 몸 관리를 미처 하지 못해서 놓친 작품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 해변가나 이런 거 촬영이 동반되어야 하는데 그때 당시 그 싹쓸이 했던 거 있잖아요. 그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몸이 좀 괜찮아야 할 수 있는데 저는 좀 이미지가 댄서들 중에서도 몸이 좀 좋은 편이었거든요. 운동을 많이 해서. 근데 그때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아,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하고.
아쉽네요.
그쵸. 아쉬웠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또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면 앞으로의 꿈은 어떤 건가요?
저는 학원을 운영함으로써 뭐 저는 약간 꿈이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만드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전시도 지금 하고 있고 학원도 하고 있고 지금 의류 브랜딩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토대로 엔터테인먼트적인 회사를 만드는 게 꿈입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즐겁게 오픈 스튜디오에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더 새로운 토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